할렐루야. 네, 아델포이 교회를 사랑하셔서 때가 되매 또 때가 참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한노회 주관으로 설립 예배를 드리게 계신 하나님 먼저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여기까지 오기까지 눈물과 기도로 섬겨주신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 모든 성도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축하를 드립니다. 잠언 25장 11절에 보니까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한마디의 격려가 엄동설한을 훈훈하게 한다는 말이 있듯이 시간 관계상 짧은 격려의 말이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소망을 가지고 또 도전을 얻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훌륭한 인물이 되어주고 중요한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마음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첫째는 초심, 둘째는 열심, 셋째는 뒷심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마음이 초심입니다. 그 이유는 초심 안에, 초심 속에 열심과 뒷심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초심에서 열심이 나오고 초심을 잃지 않을 때 뒷심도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심이란 무슨 말입니까? 잘 알다시피 처음 마음, 그렇죠? 개척할 때 처음 마음. 저도 교회를 개척한 지 23, 3년 정도 됩니다. 늦게 신학을 하고 만 44세 신학대학을 들어가고 45세 때부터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초심을 잃지 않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더라. 저는 그렇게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다름이 아니라 영원히 초심자로 살아가는 분이 제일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우리 목사님 영원히 초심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무엇이 되고 무엇이 이루었다라고 생각될 때가 가장 위험한 때다. 그때가 교만이 삭되기 시작할 때이고 열정이 식기 시작할 때이며 뒷심이 떨어질 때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예배를 들어간 이후에 저는 확신합니다. 이 아델포이 교회가 주님 은혜 가운데 크게 부흥될 줄로 확신합니다. 중요한 사실은 그러한 때 초심을 잃지 않고 겸비하게 겸손하게 오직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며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지역의 영성을 선도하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격려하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격려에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우리.